이 민주당 정권은 이거는 정상적인 정권이 아닙니다. 이거는 자유민주주의 정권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아마 지난 선거에서 200석 이상을 확보했으면 이 사람들은 아마 헌법을 개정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빼려고 했을 겁니다. 대장동 게이트에서 보시는 악춘하는 이 부패 문제는 그 부패도 어마어마하지만 자기 편의 그 부패에 대해서 제대로 이 사정기능을 들이대지 않고 있는 이 민주당 정권이야말로 바로 입으로는 당의 당명에는 민주라고 붙어있지만 저게 바로 독재고 저게 바로 전체주의입니다. 저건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부정입니다. 제가 총장으로 600일을 제가 재직을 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이 민주당 정권의 실체를 아주 적나라하게 제가 목도를 하고 더 이상은 앉아 있어 봐야 이 사람들에게 핑계거리를 줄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지난 3월에 자리를 박차고 나왔고 또 제가 더 있을 수 없게끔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뺏겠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더 있을 수 없어 이렇게 나왔습니다. 민주당 정권의 이 구조적 부패 그리고 독재로 치닫는 이들의 본체를 아주 몸으로 딱 느끼고 정말 단기 필마로 이 사람들과 투쟁해 왔습니다. 사실 우리 당도 책임이 있습니다. 제대로 싸우질 못했기 때문입니다. 사실 이 보수 정당의 정치인들은 기본적으로 저렇게 야비하고 저렇게 무도하지 않습니다. 늘 상식선에서 세상을 이해하고 싸우려고 하다 보니까 저 같은 사람은 이 사람들의 실체를 아주 정면에서 목도한 사람이기 때문에, 근데 우리 국민의힘 정치인들은 정치는 오래 하셨지만 다 자기들의 건전한 상식으로 세상을 바라보려 하고 이자들이 얼마나 언론 매체를 장악하고 각종 그 사정기관과 사법기관들을 장악을 해서 얼마나 못된 짓을 하는지 정말 제대로 겪어보지를 못하셨습니다. 무도한 또 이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는 이 민주당 정권을 끝장을 내고 나라를 정상화시켜라 하는 그런 국민들의 그 열망을 제가 몸으로 느끼고 제가 이 정치 일선에 나왔고 정권 교체의 이 정면에 섰습니다. 제 눈에는 국민만 보이지 정치 권력자는 또 뭐 언론, 정권의 하수인 노릇하는 언론 이런 거는 제 눈에 안 보입니다. 제 눈에는 바로 여러분의 눈만 한 분 한 분의 눈만 저에게는 보이고 제 가슴에 잠을 자려고 누우면 여러분이 저에게 보내주신 그 눈망울이 가슴에 맺혀서 잠이 안 옵니다. 저는 다른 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. 제가 제 온몸을 던져서 반드시 이 무도한 정권 끝장내고 여러분에게 이 주권을 되찾아드리겠습니다.